205개. 낸시 205개.
자기야, 자기를 위해 이 노래를 만들었어. 한번 들어봐 줄래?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이것도 벌써 작년에 나왔네요.
부드러운 목소리,
잘 잤어?
시간 진짜 빠르다.
다정하고 착한 말투, 누가 봐도 멋진 이 남자, 난 또 반해버릴 것 같아.
밥은 먹었어?
오빠, 오늘 어디 가?
어, 나 친구 만나러.
어, 친구 누구?
아, 그 저번에 얘기했던 수빈이.
아, 수빈이 언니? 알겠어. 잘 다녀와.
응, 갔다 올게.
아, 오빠, 근데.
어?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땅땅.
깻잎 떼주면 뒤지는 거야.
뒤지는 거야. 여러분, 좀 있으면 100일이다. 시간 진짜 빠르죠.
패딩 지퍼 올려주면 뒤지는 거야. 누가 번호 물어봤어.
저 게이예요.
누가 길 물어봤어.
시간 진짜 빠르죠.
여자친구 있어요?
다음 달, 지금부터 딱 한 달 남았어.
아들만 둘입니다.
<laughs> 오케이, 합격. 오빠, 오늘 근데 너무 잘생겼다.
딱 30일 남았어.
누가 우리 오빠 보고 반하면 어떡하지? <laughs> 아,
30일 남았어. 100일 방송까지.
자기야,
시간 진짜 빠르죠?
진정해. 어.
아, 알겠어. 오빠, 근데 오늘 내가 꿈을 꿨거든?
진짜 빠른 것 같아.
뭔데?
아니, 글쎄, 오빠가 다른 여자랑 손을 잡고 있는 거야.
에이, 그냥 꿈이잖아.
그치? 꿈은 반대라고 하니까. 근데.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바람 피면 뒤지는 거야. 깻잎 떼주면 뒤지는
시간 진짜 빠르지 않아요?
거야.
나 여기 온 지 벌써 70일 됐어. 이게 말이 돼?
패딩 지퍼 올려주면 뒤지는 거야. 우산 씌워주면 뒤지는 거야, 그냥.
시간이 너무 빠르잖아요.
새우 껍질 까주면 뒤지는 거야. 누가 번호 물어봤어.
저 게이예요.
누가 길 물어봤어.
이렇게 시간이 빨라도 되는
여자친구 있어요?
아들만 둘입니다.
거야? 그러니까요. 올해 지금 4개월도 안 남았잖아요?
<laughs> 오케이, 합격. 오빠,
와, 진짜 시간 빠르다.
오늘 근데 너무 잘생겼다. 집에 일찍 들어가야 돼. 아, 오빠, 근데 오늘 혹시 향수 뿌렸어?
쓰고 나서부터 좀 그리드 마냥 뚝뚝 끊기는 게 자꾸 눈에 보이네, 내 눈에도. 버그 걸린 거 마냥 막 그 프레임 막 12, 막 5, 막 이 정도야. 프레임 60짜리인데 한 12도 안 되는 것 같아. 그 최근에 유튜브에 보면 프레임 완전 그 뭐지? 그냥 그거 모션 따라한 거 있는데 그 조회수 미친듯이 나왔던데요. 중전마마인데 궁녀 혼낼 때 매들면 어디 때릴 것 같아요? 내가 중전마마라? 그러면 데리고 살지. 때리지 않고 다른 걸로 때리지 않을까? 저거 약간 인치 사이즈 다시 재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요즘. <laughs> 네, 다들 식사는 하셨죠? 이 시간이면 밥 안 먹으면 좀 문제 있긴 한데? 나는 먹었다. 에그인을 먹었는데 솔직히 밥 안 먹은 건 아니겠죠?
안 먹었어, 밥을? 왜 안 먹었어? 이 시간에는 밥 먹을 시간이고 식곤증 올 시간인데, 사실. 분명히 밥 먹으면서 할 거 하면서 내 방송 보면서 식곤증이 와서 이제 슬슬 졸려가지고 잠을 잘까 말까 이렇게 고민을 하는데 지금 자면 또 애매하게 일어나가지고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하고 있겠지? 찔렸쥬? 원래 낮잠은 30분에서 한 2시간 이내로 자야 되는데 2시간 이상 자가지고 한 4, 5시간 자가지고 일어나가지고 애매하게 일어나서 저녁을 먹을 시간이기도 한데 조금 애매해가지고 아 어떡하지 고민하다가 하니까 밤 11시죠? 안녕하세요. 찔렸으면 츄? 아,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왔어? 그러네. 나도 말을 빨리 할 수 있는데 발음이 찢어져서 그래요. 제가 내부 이제 안쪽에 유지장치 계속 하고 있어서 다 말을 좀 빨리 못 하겠던데. 교정기 때문에 말이 엄청 빨라지진 않더라고. 근데 이렇게 말하는 것도 되게 빨리 노력하는 건데 약간 말을 생각하면서 말을 해야 되니까 조금 느리게 말하는 것 같아. 카푸치노! 발레리노 카푸치노. 쏘리. 아, 그러고 보니까 그 퉁사우루스는 어느 순간 왜 사라졌지? 되게 먼지 마냥 사라졌네. 8번 하고 사우루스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퉁퉁퉁퉁퉁퉁퉁 사우루스 이거 아닌가? 9번이야? 미안. 9번이래. 저거 8번 하면 퉁사우루스가 쫓아가지고 때린대, 방망이로. 그래가지고 저거 꼭 9번 해야 된다고 했어. 이름 정확하게 불러야 된대요.
나 이거 왜 춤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냐? 일단 저녁 추천 좀 해주세요. 오늘은 밥을 꼭 먹어야겠어. 저녁 메뉴를 추천해주세요. 동그라미. 저녁에 야채 곱창. 일단은 고기 빼고 추천해 주시겠어요? 어제 고기를 많이 먹어가지고 어제 생등심 먹고 양념 등심 먹고 양념갈비, 양념 소갈비 먹고 이런 거 먹어가지고 별로 안 먹고 싶어. 파스타! 파스타 맛있겠다. 물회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못 먹어요. 오늘 아침에는 치아바타에 에그인을 먹고 방송 켰는데. 아, 근데 에그인을 배달은 역시 별로더라고요. 그냥 가서 먹는 게 맞는 것 같아. 약간 에그인을 안 먹어보신 분 뭔지 궁금할 것 같은데 약간 마녀스프 맛있는 버전이거든요. 에그인을이 마녀스프에 되게 상위호환 정말 맛있는 살찌는 버전. 야채 들어가는 거 비슷하고 계란이 더 들어간다는 거랑. 아니요, 저 지금 합방 하려고 지금 알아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베비 따기 전에는 합방할 생각이 없어가지고 다 거절했거든요. 근데 거절한 사람들한테 이제 와서 연락하는 거 좀 그렇잖아?
안 그래요? 아, 저 이제 베비 달아가지고 합방 가능할 것 같아요. 자체가 너무 양심 죽은 거 아니에요? 합방하자, 그러니까 진짜 섭외 연락이 못해도 50개가 넘게 왔거든? 싹 다 거절을 해가지고. 근데 그거는 지금 와서 연락하는 게 더 양심이 없는 거 아니야?